집안 사람의 변란이 생기면은 마땅히 침착하게 대해야 되는데 격렬하게 부딪혀서는 안 된다. 사귀는 친구가 잘못이 있을 때는 즐겁게 충고를 해야 되는데 그냥 부드럽게 넘겨서는 안 된다. 처부형 골육지변 살처 아비부 부모 어미모 뼈골 고기육 갈 지 변할 변. 집안의 아버지 어머니 또는 형제 사이에 변란이 일어나면은 의종용 마땅의 좇을 종 얼굴용 마땅히 침착해야 되는데 불의 격렬 아닐 불 마땅의 부딪힐 격 세찰열 세차게 부딪혀서는 안 된다. 우붕우 교우 지실 만나루 벗 붕 벗 우 사귈 경 놀 유 갈 지 잃을 실. 친구의 사귀는 친구가 실패를 했다고 하면은 의개절 마땅의 고칠 게 또는 즐길 게 마디절 충고를 잘 해야 되는데 불이 우유 아닐불 마땅의 부드러울 유 헤엄칠 유 그냥 부드럽게 넘겨서는 안 된다. 처부모 골육지변 집안에 아버지 어머니 형제 사이에 변란이 일어나면은 의종용 마땅히 침착해야 되는데 불이 격렬 심하게 부딪혀서는 안 된다. 우붕우 교우지실 사귀는 친구가 잘못을 저지를 때는 의개절 마땅히 충고를 해줘야 되는데 불이 우유 그냥 부드럽게 넘겨서는 안 된다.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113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